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행사는 1부 우리 개강식 입학식의 2부, 또 2부에는 강의를 진행하는 순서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본 과정을 축하해 주시기에 우리 참석해 주신 네 분을 제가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큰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전국 최고의 평생교육을 만들고자 우리 노심초사하고 계시는 우리 오세인 평생교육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본 교육원의 많은 과정이 운영되고 있는데 특히 여러분들이 교육과정인 본 과정과 우리 시민정원사 과정, 또 전국 제1의 귀농귀촌 대학을 총괄하고 있는 우리 김문 부원장님 소개해 주겠습니다. 또 오늘 강의를 오늘 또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첫 강의를 해주실 우리 김경숙 강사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여러분들의 행정을 우리 책임져 주신 우리 박향란 주임님 제 소개 올리겠습니다. 뒤에
우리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과정은 경기도에서 많은 지원과 후원을 하는 이런 사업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경기도 지사님을 비롯해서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그래도 우리 신한대학에 이렇게 강의를 하라니까 너무 감사한 일 아닙니까? 우리 경기도 지사님, 우리 경기도 간 것에 박수 한번 칩시다. 교육을 통해서 우리 삶의 질도 향상시키고 또 뜻하시는 바 목적도 이루시고 큰 성공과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가든 정원 만들고 하는 분야의 전문가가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빠지지 말고 열심히 하셔서 많은 지식과 또 이렇게 실습 과정 이런 거 모든 것들 다 습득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하시고자 하는 일에 같이 적응해서 아주 멋진 여러분들 전문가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걸로 받으시면은 그냥 수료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 이거는 그 시민정원사 과정은 1년에 한 번밖에 없습니다. 조경 과정은 두 번을 하는데, 그래서 지금 내년에 하는 시민정원사 과정을 마치셔야지만 경기도지사가 인증하는 그 자격증이 나오고요. 또 자격증을 딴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봉사활동을 해야 됩니다. 4년, 5년에, 4년에 40시간의 봉사활동을 해야지만 유지가 되고요. 그 기간이 끝나면은 그다음부터는 영구히 가는 자격증입니다. 그래서 이게 경기도지사가 인증을 해주는데 지금 그 조경기능사라고 산업인력공단에서 국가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거는 전국적으로 통하는 자격증이고요. 저희 경기도에서가 인증해 주시는 거는 경기도 내에서만 인증을 해줍니다. 출석이 매일 매주 못 나오는데 어떡하냐? 근데 이 강사님들은 매주 바뀝니다. 그 다음에 이 과목이 다 끊어집니다. 그러니까 못 나오시면 그 과목은 잘 모르시는 거고요. 근데 이 과정이 시민정원사 때 약간 업그레이드 돼서 이제 과정이 진행하니까 혹시 한두 번 빠지셔도 괜찮고요. 80%, 그러니까 56시간에 80% 그랬고 45시간 이상만 출석하시면 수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좀
자, 여기 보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조경가든 상반기 한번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조경가든 화이팅!
실습을 하러 야외로 나가고 있는데요. 여기 철쭉이 너무 예뻐요. 우리 언니도 오고 있고요. 아, 너무 예쁘다.
야, 이것도 색깔 이쁘다, 야, 여기서 보니까, 그지?
응.
가까이 보니.
아, 진짜 예쁘다.
이리 나와봐봐, 이거. 반대편으로. 카메라 꽂아?
너무 얕지 않아요?
아니, 됐어. 또 올리고.
자, 저 앞으로 오세요. 여기서 단체 사진 한 장 찍게요. 예.